얘들아, 오늘 황사니까 밖에서 놀면 안 돼.
네.
한정판이라 딱 하루만 파는 거야.
맞다! 새로 나온 울트라이온! <laughs> 잠깐! 황사인데 어디 가려고? 나도 갈래! 가면 안 돼! 어떡하지? 저기 찾았다! 국민아, 안전아! 부탁해! 아차! 준이 너? 장난감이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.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그러게. 오늘처럼 위험한 일이 또 일어나면 안 되니까 황사 속에서 몸을 지킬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? 아! 창문은 꼭 닫고
황사가 불 땐 외출하지 않기.
꼭 나가야 한다면 긴팔 옷에 보호 마스크랑 안경을 잊지 말고 써야 해.
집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손을 씻고 양치를 하자. 그리고 코 속 깨끗하게 닦기.
물도 많이 마시면 좋아. 얘들아, 한 번 더 복습해볼까?
야! 노래와 율동 다 함께 따라해봐.
황사가 오면 창문을 닫아요. 외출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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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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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보호용 장비 꼭 착용하세요. 외출 후엔 손과 얼굴을 씻어요. 황사가 오면 창문을 닫아요. 우리 모두 안전한 생활 해봐요. 약속 꼭.
엄마 왔다. 집 잘 보고 있었어?
네!